네, 자 오늘 아주 큰 점수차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 승리 소감부터 들어보겠습니다.
아, 네. 어제 그 제주와 경기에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오늘 좀 좋은 경기력을 만들고자 어제부터 오늘까지 준비를 열심히 했는데 결과가 나온 것 같아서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, 오늘 명단에 등록돼 있는 선수 11명 전원이 득점을 했습니다.
네.
조동기 감독 오늘 좀 선수들에게 따로 좀 준비를 시키거나 좀 전술적으로 지시한 부분이 있었을까요?
뭐 특별히 전술적인 거다기보다는 저희가 계속 준비해왔던 거를 계속 하려고 노력을 했고요. 그리고 어제 패배로 인해서 저희가 조금 이제 다운이 많이 됐었었는데 그거를 다시 이제 up시키려고 여러 가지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
최요한 선수도 비롯해서 그 주장도 그렇고 그 팀 분위기를 up시키기 위한 방법으로 어떤 것들을 선수들끼리 강구를 했나요?
일단은 저희가 잘 하는 거를 열심히 하려고 했고요. 네, 그리고 약속된 것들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약속된 것들과 저희가 준비했던 것들을 계속 꾸준하게 하다 보면 저희가 분위기가 더 up 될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거에 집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.
네네.
예, 자 오늘 경기 또 친정팀을 상대했고 <laughs> 어떠셨나요?
네. <laughs>
이번 시즌 이제 세 번째 경기까지 이렇게 치러보셨는데 좀 어떤 마음이신지 또 궁금한 것 같아요.
예, 솔직히 말하면 너무 어렵고요. 예, 너무 미안하고 또 감사한 마음이 많이 들어서 한 경기 한 경기 할 때마다 조금 기분이 되게 묘하긴 한데요. 그래도 이제는 어쩔 수 없으니까 일단 경기는 최선을 다하고 끝나고 나서 다시 웃고 그렇게 <laughs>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죠.
알겠습니다. 자, 하루 뒤에도 또 경기가 예정돼 있는데 빠르게 컨디션 회복하시고 남은 경기들도 좋은 모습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